가자! 인베고! 늦으면 옷이 없다! 가자고 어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남자는 폐기야! 평타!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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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슈바 이제 새끼 리포트! 이지 리포트! 이지 리포트!
고통을 위해.
아, 이제 리포트요. 일단 딩고 no spell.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딩고 스펠 다 빠짐.
그래야 한다면
점멸은 필요가 없습니다. 애초에 초반에 갱 안 가요. 어차피 갱 따위는 초반에 없기 때문에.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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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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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모데카이저 정글은 W만 좀 잘 쓰면 됩니다. W로 체력 관리만 좀 할 줄 알면은. 야, 이 뭐야! 야, 오! 오! 뺏기버, 뺏기버! 미쳤네, 미쳤네. 와. 개소주라서 다행이지. 와. 미쳤네, 럭스. W 피읍, 빨리빨리. 체력관리 W 피읍 좀 하고. 아, 이 개소주라서 안 뺏긴 거죠, 이거는. W 빨리빨리 피읍. 레벨 3의 포인트는 W입니다. W를 두 개를 찍게 되면은 체력이 미쳐요. 잘 보세요.
그렇다면
W를 바로 연속 두 번 눌러. 여기서 연속 두 번. 이렇게 만피가 됩니다. 쿨 타임 될 때마다 누르는 게 좋아요, 이거는. 쿨 타임 될 때마다 그냥 W. W 빠르게 두 번. 쿨 타임 될 때마다 W. W 두 번 연속 빠르게.
W 두 번. 이렇게 됩니다. 체력이. 체력 관리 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는 천천히 눌러야죠. 체력이 많기 때문에. 체력이 좀 떨어지다 싶을 때 지금 두 번. 모데카이저 CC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로우 강타를 들어야죠.
하고
슬로우 강타하고 라일라이가 코어템.
그래야
너 나 이겨? 이기냐고요. 왼쪽으로 피해.
너의
존나 세. 뭐야? 와, 역시 그레이브즈인가? 미쳤다. 제가 사람을 잘못 봤네요. 그분은 역시 신이네. 와, 방강급인가요? 왜 이렇게 세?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역시 그부가, 와, 나 저 정도로 셀 줄은 몰랐다. 나 방어로 낀 거 맞지?
어떻게 보자고.
낀 거 맞는데? 어떻게 방어로는 꼈는데 저 정도지? 바다 드래곤이 데미지가 셌나? 안 셌나?
고독한 죽음이
아시는 분, 바다 드래곤 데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다 드래곤은 약해? 오케이, 그러면 이거 먹고 바로 솔드 들어가자. 솔드 바로 가죠.
너무
곡괭 가지 말고 바로 바로 솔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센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좀 센데요? 좀 센데?
크나큰 고통을 위해.
아, 좀 세네. 제가 볼 때 그 바위 드래곤이 되게 약했어. 아, 그리고 원래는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템이 이것까지 떠야 돼요. 추적자 검까지는 떠야 돼. 그 완성템 말고.
나누면 배가
체력 회복하고.
검까지만 뜨면은 그냥 됩니다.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아, 근데 이렇게 시간 버려도 벌써 6인데 레벨? 어? 야, 시간 버려도 6인데요?
보자고.
레벨은 왜 이렇게 빨라? 그래도 6이네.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크나큰 고통을
아, 이거 어디를 갱가지 잘 갔다는 소문이 날까, 이거. 블루팀이면은 갱각이 잘 보이는데 퍼플팀은 잘 안 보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퍼플팀이 갱각이 안 보이다 보니까.
고독한 죽음이
일단 노아네, 일단. 아, 까비요. 괜찮아, 괜찮아. 딩거가 도와줄 거야. 딩거가
더블 킬.
도와줄 거야. 야, 새끼야, 친구 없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레이브즈가 벌써 여기까지. 와, 그부 빠르다. 그냥 랜턴 타지? 아이, 랜턴을 안 타니까, 어? 여기 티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탔으면 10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어떻게 보자고.
자, 이제 벨트를 빨리 올려야 됩니다. 쿨감 신발 가고, 쿨감 신발에 벨트 라일라이. 아, 이제 정글링 속도 보이네. 아, 따 좋아요. 아, 이제 빠르네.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아, 좋습니다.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벨트 말고 라일라이? 아닙니다. 벨트에 쿨감이 있어가지고. 랜턴, 랜턴! 랜턴, 랜턴! 랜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까비요. 랜턴만 있었어도. 아, 역시 그 12-018에 가야 되나?
고통을 위해.
12-018이 진리인가요? 아, 이거 몸빵이 좀 허술하네. 1대1은 무적인데 3대3이 너무 구려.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1대1은 제가 볼 때는 거의 무적이거든. 가자, 가자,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막타 실패. 막타 실패. 11에 9. 아, 르블랑 좀 말렸네요. 12분에 CS 33개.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야, 12분 CS 너무 없네. 33개면.
어떻게 될지 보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
하나, 둘, 셋. 아, 좋아, 좋아. Jungling.
그래야 한다면
느낌 좋아. 하나, 둘, 셋. 2대2까지는 우리가 괜찮아 보이는데.
나이스! 2대2까지는 괜찮네.
고독한 죽음. 싸우지 할 거야.
아, 근데 이게 오작동이 좀 많네요. 그레이브즈가 내가 원하는 대로 자꾸 안 하네. 치다가 말다 치다 말다 그러네.
영원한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좋다. 소환사의
젠자가.
자, 이제 벨트를 먼저 갑시다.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벨트 가고 라일라이. 그레이브즈가 CS 42개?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와, 르블랑 CS 최악이다. 근데 다행히 럭스도 최악이네요. 14분에 55개, 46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앤더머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야
와, 와, 너무 아파.
위해.
와, 개 아픈데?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개 아픈데요? 오, 못 들어가겠어. 와, 와, 장난 아니네.
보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야 한다면
르블랑 이즈 잠수인가?
크나큰 고통을 위해.
아, 저거 로켓 때문에 애매한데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일단 잡았어. 체력 회복. 체력 회복, W. 르블랑은 딱히 줄 가치가 없네요. 이거 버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다, 이거 버프를 줄 정도로
학살 중입니다.
고독한 죽음이
드래곤을 끌고 싸우자. 이제는 방법이 이것뿐이야. 오케이. 이제는 드래곤뿐이야. 드래곤뿐이야. Nice! 드래곤뿐이야. 오케이. 드래곤뿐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구요. 드래곤만이 나를 살게 할 수 있다. Nice! 드래곤은 역전 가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내가 leash 해줄게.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나 데미지 세. 필요 없니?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데미지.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이제는 드래곤 대신 카리스! 너로 정했다. 나의 이번 포켓몬스터. 오케이, 오케이. 카리스 좋아.
이 전하 나는 배가 되지.
거의 헬퍼급 무빙.
오케이, 가서 때려. 야, 고립 뜬다, 고립 떠. 가서 때려. 설마 라일라이가 한방?
간 죽음이 다가온다.
헐. 라일라이 한방이다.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Q 데미지 600. 그렇게 많이는 안 뜨네요, 생각보다. 오케이. 오, 데미지 존나 세! 데미지 존나 세! 와, my god! 이번엔 그레이브즈? 너로 정했다. 야, 일로와, 일로와. 그부야, 일로와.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해보렴.
오케이, 오케이. 그부야, 일로와. 본라인 backdoor 하자, 그부야. W 피업 좀 하고. 아, 좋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그래야 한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근데 좀 체력이 위험하죠? 여기서 체력 좀 회복하고
큰 고통을 위해
W로. 오케이.
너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보셨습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벨트 데미지 보셨나요? 벨트 콤보. 이것이 벨트 콤보.
그래야 한다면
라일라이 리안드리는 좀 별론 것 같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심연의 홀로 가야지.
좋다. 소환사여.
적을 처치.
딩거 평타가 슬로우가 못내요.
고통을 위해
오, 개쎄 개쎄. 720.
어떻게 될지 보자고.
CS 전체 1등. 오, CS까지 전체 1등.
고독한 죽음이
이제는 그레이브즈 가지고 놀겠지, 1대1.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드래곤 또 떴다. 드래곤 러시 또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다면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여.
그레이브즈가 오겠지, 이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깝치고 있어, 뒤지라고. 넌 죽었어, 이미. 넌 이제 안 된다니까.
한 번만 클릭하라고.
일로와, 야, 그 뭐야, 걔 죽여줘, 가서. 아, 가라고, 가라고. 쉴드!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깝네, 아까워. 아, 제가 볼 때, 모데카이저가 발키손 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메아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리다, 메아리 안 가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속 7% 가면은 7%면은 거의 400이지. 갈퀴손 버리고 7% 가서 이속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치베이는 왠지 아닌 것 같고 지금 타이밍에
나누면 배가 되지.
이속이 조금 문제네.
그래야 한다면
이속이 문제니까. 와, 개쎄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대 맞으면 다 죽어요.
어떻게 될지 보자.
세 대만 때리면 다 죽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크나큰 고통을 위해.
더블
뭐야 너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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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웃어.
남
웃어 이거. 누가 앞에 웃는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웃어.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고립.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렇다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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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집 좀, 집 좀. 데미지가 Q 데미지가 진짜 세요. Q 데미지가 평타인데 100 플러스 275 플러스 500. 그러니까 600에 900 데미지인데요. 평타인데.
크나큰 고통을 위해.
평타인데 900인데. Q 한 방이 900이 다네요. 450, 450, 900. 450, 450 이렇게 해서 900.
자, 5대 들어가자. 들이대, 들이대. 오케이, 결국에 죽었고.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쉴드. 아, 제가 볼 때 역시 메아리가 이속이 몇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메아리가 이속 24가 올라가네요. 메아리가 좀 더 괜찮아 보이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압도적인 딜량 35,800.